테스트 일 회 칠 번 지문입니다. It's important to distinguish what humans are doing. 일단 앞부분부터 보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의 형태로 주어 자리에 있는 it은 해석을 하지 않고 뒤에 to부정사 형태의 진짜 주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에서 쓰인 동사 distinguish는 distinguish A from B의 형태로 쓰여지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distinguish A from B 라고 하면 A를 B와 구별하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번 문장에서는 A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렇게 what절이 있고 그리고 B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what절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what절 A를 이 what절 B와 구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크게는 해석할 수 있고, 그리고 앞부분부터 다시 그러면 살펴보면 what humans are doing, 인간이 하고 있는 것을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In following norms, 규범을 따르는 데에 있어서 인간이 하는 것을 구별할 필요가 있는데 무엇과 비교하냐면, 구별하냐면 what other animals are doing, 다른 동물들이 하고 있는 것과 하고 있는 행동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In their related patterns of behavior, 그들의 관련이 있는 그러한 행동 패턴에 있어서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다음 문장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An animal that decides not to pick a fight 까지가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동물인데 어떤 동물이냐? 주격관계대명사절이 와서 꾸며주고 있죠. 동물인데 decides 결정을 한. 그 다음에 나오는 not은 decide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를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싸우지 않기로 결정한 동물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fight까지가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 is in most cases 대부분의 경우에는 simply worried, be worried about 하면 무엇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다 라는 표현이죠. 단순히 걱정을 하는 것일 것입니다. The risk of getting injured. Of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형태가 왔는데 injure는 수동태 형태로 of getting injured 형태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부상을 당할, 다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Not about 무엇이 아니라 하고 뒤에서 not 한 다음에 다시 about이 나왔는데 앞에서 앞지문에서도 살펴봤듯이 A, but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략될 수도 있고 not B 하면 B가 아니라 A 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무엇이 아니냐면 that about some abstract norm against violence. 폭력에 대해, 폭력에 대항한 추상적인 규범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동물이 싸우지 않기로 결정한 것은 어떤 규범적인 폭력을 가하면 안 돼 라는 일련의 그런 규범에 의해서 싸우지 않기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내가 다칠까봐, 싸우면 내가 지겠다 혹은 내가 다치겠다 라는 생각에 의해서 싸우지 않기로 결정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Likewise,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An animal that shares food with animals outside of its group까지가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animal이 주어인데 주격관계대명사절이 와서 group까지가 animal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That shares food with animals, 동물들과 나누는 outside of its group, 그들의 무리 밖에 있는 그런 동물들과 음식을 나누는 동물들은 까지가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is typically just trying to be ing 현재 진행형이 쓰였습니다. 그리고 try to 형태가 쓰였는데 단지 미래에 reciprocity 하면 호혜 관계라는 의미이죠. 호혜 관계라는 표현은 나에게도 이득이 되고 상대에게도 이익이 되는, 서로에게 이득이 되는 그런 관계를 이야기를 합니다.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라 너도 나도 도움이 되는 그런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미래의 호혜 관계를 얻기 위해서 단순히 그러한 것을 하는 것입니다. Not 이번에도 A, not B 의 형태가 왔는데 not following some norm of food sharing, 음식을 나누는 것에 대한 일종의 규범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기에 먹이가 없는 저 굶어 죽어가고 있는 저 동물을 우리는 도덕적으로 도와줘야 돼. 이런 규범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지금 내가 도와주면 내가 언젠가 사냥에 실패했을 때 쟤도 나를 도와줄 수 있겠지? 어차피 내가 먹을 만큼 충분히 먹고 남은 양은 썩어서 나도 나중에 먹지 못할 테니까 이거는 나중에 호혜 관계를 도모하기 위해서 주자. 이런 논리라는 것이죠. The incentives surrounding true norms까지가 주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incentives, 동기 혹은 이득, 둘러싸고 있는 이라는 현재 분사가 Incentives를 꾸며주고 있고 이 실제 진정한 규범을 둘러싸고 있는 이러한 동기는, 진정한 규범을 둘러싸고 있는 동기는 are more complex. 훨씬 더 복잡합니다. When we doing something wrong, 우리가 무언가 잘못했을 때 이렇게 thing이 붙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에는 we have to worry about reprisal. Reprisal 하면 질책이라는 의미의 단어이고 질책을 걱정을 해야 합니다. 인데 누구로부터의 질책이냐? Not just A but also, not only but also 구문이죠. A뿐만 아니라 B로부터의 질책 또 걱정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잘못된 집단, 그러니까 내가 해를 가한, 내가 그 잘못을 한 그 집단, 당사자뿐만 아니라 from third parties, 제삼자로부터의 그러한 질책도 걱정을 해야 합니다. Frequently, 종종, 흔히 this means the entire rest of our local group, 우리 지역 집단의 entire rest, 전체, 나머지 전체. 여기서 나머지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그 당사자를 제외한 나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해 당사자를 제외한 나머지 전체 집단을 의미하기도 하고 혹은 at least 하면 최소한, 적어도라는 의미죠. 적어도 the majority of it. 적어도 그 집단의 대다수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잘못했을 때 그 잘못한 피해자, 잘못을 당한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집단의 많게는 모든 대상들 혹은 그 다수에 의해서 비난을 받게 된다, 질책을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Big strong Albert, 아주 크고 힘이 센 알버트는 could easily steal, 아주 쉽게 훔칠 수 있습니다. From weak Bob, 약한 밥으로부터 without fearing trouble, 두려움을 느끼지 않은 채로 without 하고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왔죠. Fearing trouble from Bob himself, 강조하기 위해서 재귀대명사가 왔습니다. 밥 그 자신으로부터 올 문제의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그리고 약한 밥으로부터 아주 쉽게 강탈을 할 수 있습니다. But 그러나 In human groups, 인간 집단에서 Albert would then face punishment. 알버트는 처벌에 처해지게 될 것입니다. From the rest of the community. 나머지 공동체에 의해서, 나머지 집단에 의해서, 구성원들에 의해서 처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Collective enforcement. Collective enforcement 하면 collective가 집단적인, 그래서 집단적인 enforcement, 강제는 그렇다면, 그러면 집단적인 강제는 is the essence of norms, 규범의 본질이 되는 것입니다. 이 문장이 중요한 문장이기 때문에 잘 표시를 해두고, 그러니까 약한 대상에게 해를 가하지 않는다는 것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도덕적인 규범인데, 인간만이 가지는 도덕적인 규범인데, 왜냐하면 앞에서 설명했듯이 동물이 무언가를 하거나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런 도덕적인 규범이 있어서가 아니라 단순히 나에게 해가 될까봐, 만약에 싸우게 되면 내가 질까봐, 다칠까봐, 내가 딱 봐도 질 것 같은 상황에서는 싸움을 피한다거나 먹이를 나눠주는 것도 그 사람을, 그 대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중에 그 일로 인해서 도움을 받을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든지 다 자기중심으로 판단을 하는데, 이와는 다르게 인간은 도덕적인 규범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그 도덕적인 규범이 있는 그 본질, 원천에는 바로 이 집단적인 강요가 있다는 것이죠. 집단적인 강제, 집단적인 강요가 이 도덕적인 규범을 만들어내는 아주 근본적인 부분이다, 본질적인 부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This is what enables the egalitarian political order. 일단 앞부분부터 보면은 그것이 바로 하고 what절이 시작되는데 여기에서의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로 the thing, this is the thing, 그것이 바로 무언가인데 어떤 무언가이냐? That 가능하게 하는 무언가입니다. That enables the egalitarian political order. Egalitarian 하면 평등주의의, 평화주의의 라는 의미입니다. 평등주의가 평화적인 그런 평등주의가 평등주의적인 정치 질서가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뒷부분에서 so characteristic of the forager lifestyle 이라고 하면 이 뒷부분은 조금 특이하게 형용사구 형태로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형태인데 단순히 형용사구가 길기 때문에 뒤에서 앞을 꾸며준다고 봐도 되고 혹은 주격관계대명사 that 그리고 비동사가 생략된 형태의 관계사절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forager 하면 수렵 채집을 의미하는데 수렵 채집의 생활 방식에서 매우 특징적인 그러한 평등주의적인 정치 질서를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가 수렵 채집을 하던 그러한 시기에도 인간들은 서로 집단 생활을 하면서 서로 도우면서 그렇게 지냈는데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이 집단적인 강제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동물들도 무, 물론 싸우지 않는 선택을 할 수 있고 음식을 나눠 먹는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그 동물들이 그러한 선택을 하는 근간에는 자신이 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혹은 나중에 자신이 이득을 보기 위해서였다면 인간은 그것과는 조금 다르게 집단적인 강제성, 그러니까 약한 사람을 괴롭히면 약한 사람 그 사람한테는 내가 어떠한 문제를 얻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사람을 제외한 집단의 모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집단적인 강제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렵 채집 시절부터 서로 집단 생활을 하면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다, 도덕적인 규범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